대낙 요금이 500원, 수쿠 사용 제한 없이 500원. 새롭게 런칭한 대낙 사이트 fc대낙.com. 사고 발생 시 100% 현금 보상. 추천인 게임하는 뱅커, 주소창에 fc대낙.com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Payback은 이번 주 아니면 아마 무조건 다음 주 안으로 할 거예요. 자, 우선 형들 이번 주 목요일 날 신규 패키지가 나와요. 지금 패키지 날짜 보시면은 9월 25일까지입니다. 9월 25일 날 한번 풀리고 10월 1일 날 멤버십 때 또 풀려요. 그치 형들? 그러면 100조 이하 금카 위주로 풀려요. 서민구단인데 내가 100조 이하 금카를 갖고 있어. 그러면 안전하게 판매하는 게 맞아요. 당연히 금구도 나올 거야. 금구도 나오겠지만은 이 선수팩 초기에 풀리는 물량이요, 감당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이 마네도 제가 다시 반등될 거라고 형들한테 얘기했거든요. 이전에 영상 보시면은 이거 다시 기존에 반등될 거니까 구매하세요라고 형들한테 얘기했어요. 이때가 75조 뭐 80조 이 사이였어. 근데 현재 한 이틀 만에 다시 10조 이상이 올라갔어요. 이게 형들한테도 얘기했지만 팀 컬러가 좋아서 그래. 마네 같은 경우 리버풀 뮌헨 많이 써요. 배울빈 처음에 풀렸었을 때 구매하라고 계속 얘기했었던 거야. 요즘에는 과금 배율이 좋아요. 신규 패키지가 뭐 스타트가 40조에서 100조인데 아마 내가 봤었을 때는 40조에서 한 60조, 한 70조까지 잡을게요. 금카 위주로 풀릴 거야. 그래서 만약에 내가 40조에서 70조 금카를 구매할 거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25일 날 1일 날 체크하시면은 not bad 하죠. 25일 날 나는 만약에 뭐 150조 금카랑 200조 금카가 되게 애매해요. 왜? 빠찡코에서는 300조 이상부터 풀려. 그래가지고 150조랑 200조가 안 풀려요. 25일 날 만약에 신규 열쇠가 나온다면 이거 풀려요. 내가 신규 열쇠가 나온다 안 나온다 형들한테 어떻게 확답을 못 하잖아. 만약에 신규 열쇠가 나온다면 풀려요. 풀리기 때문에 그때 체크하는 게 난 not bad하다고 생각하는 거야. 만약에 내가 150조 금카랑 200조 금카 살 거다 그러면은 차라리 지금보다는 그때 한번 더 보는 게 낫죠. 신규 패키지에서 이런 애들은 풀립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은 안전하게 파는 게 좋은 거고, 이런 매물을 구매할 사람들은 25일이랑 1일 날 체크해 보시면은 not bad 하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25일 날 만약에 풀려가지고 어느 정도 떨어지잖아요. 그냥 구매하세요. 왜? 1일 날 또 풀릴 것 같으니까 또 안 사시는 분들 있어. 근데 요즘에는 형들 금고 BP 풀리면요 금방금방 반등돼요.
그래서 뭐 40조에서 70조 사이 금카들이 많이 풀릴 거거든. 그때 풀렸었을 때 구매하는 게 제일 정배야. 그리고 150조랑 200조 같은 경우는 애매하니까 25일 날 신규 열쇠가 나올지 안 나올지 이거 따라서 바뀝니다. 당연히 신규 열쇠가 나온다 그러면은 150조에서 300조 위주로 많이 풀릴 거예요. 만약에 내가 150조랑 300조 금카를 살 거다 그러면은 굳이 지금 구매보다는 25일 날 체크하고 구매해도 늦지가 않아요. 10월 2일 날 빠친코 후반전이 시작돼요. 그러면은 여기서 당연히 나올 때는 300조에서 뭐 500조 금카, 요즘에 뭐 빠친코에서 1000조 금카도 많이 풀리잖아요. 그런 애들이 우르르르 풀려. 그러면 일시적으로 풀린다는 거야. 그래서 그때 구매 체크하면 not bad 하죠. 한 300조, 400조 금카들은 팔 거면은 지금 안전하게 판매가 정배예요. 어쩔 수가 없어. 왜 그러냐면 25일 날 신규 열쇠가 나올지 안 나올지 아무도 몰라. 신규 열쇠 나오면은 또 풀려. 거기다가 신규 열쇠 나오는 것도 나오는 건데 10월 2일 날 빠친코 후반전 때 또 풀려. 그래서 만약에 300조 때 선수들을 팔 거면은 난 지금 파는 게 난 맞다고 생각해요. 왜? 앞으로 풀릴 시기니까. 25일이든 1일이든 2일이든 있잖아요. 이때가 풀리는 시기거든요, 형들. 그쵸? 풀리는 첫날 있잖아요. 오전 구매가 맞아요. 어쩔 수가 없어요. 밤부터는 형들 반등돼. 왜 평균적으로 왜 도대체 시세가 밤부터는 반등이 될까? 왜? 학생분들 학교 끝나지. 직장인분들 퇴근해. 그러면은 이분들이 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오전에 예를 들어서 과금해가지고 던지는 물량이랑 밤에 던지는 물량이랑은 다른 거예요. 대부분 다 밤부터 구매가 쏠리는 경우가 되게 많아. 그래서 한번 체크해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나는 서민구단인데 뭐 40조에서 70조 금카를 구매하려고 그래. 1일날 또 풀리잖아요. 1일날 또 풀리잖아요. 기다리지 마요. 풀리는 첫날 구매하세요. 왜 그러냐면 신규 패키지는 제일 핫할 때가 처음 나올 때야. 내가 형들한테 풀리는 날짜만 알려드리는 거고요. 만약에 나는 개인적으로 40조랑 70조를 구매할 거라고 추천을 해준다고 한다 그러면은 제일 정배로 본다 그러면은 25일 날 첫날 나올 때 구매 체크가 제일 정배긴 해요. 빠찡꼬는 형들도 아시겠지만 BP도 같이 풀립니다. 그러면 금방금방 반등되니까 이렇게 한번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40조, 70조 금카 구매는 25일 날 오전 체크하고, 그리고 150조랑 300조는 열쇠가 풀릴지 안 풀릴지 몰라요. 신규 열쇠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니까 신규 열쇠 나온다고 하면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 10월 2일부터는 후반전 300조 이상 대장금가 풀리니까 이렇게 한번 체크해 보시면은 not bad 합니다. 알겠죠, 형들? 얘 같은 매물은 지금 살 필요가 없어. 후반전 때 풀려.
후반전 때 또 풀리니까 굳이 난 지금 구매보다는 10월 2일 날 체크하는 게 not bad야. 이런 마테우스 시카 같은 경우는요, 그냥 부르는 게 가격이에요. 어쩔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인기가 너무 많아요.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이거는 풀리는 물량보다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 마테우스 기준으로 본다 그러면 얘는 팀 컬러가 너무 좋아. 실사용 인기도 너무 좋아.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내가 봤었을 때 풀려가지고 만약에 뭐 1600조에 거래한다, 1500조에 거래한다, 그냥 거래할 수 있으면 거래하는 게 맞아요. 이제 CH, DCB, 25토츠 얘네는 고정적으로 풀려요. 그래서 만약에 CH랑 DCB랑 25토츠 살 거다, 10월 2일 날부터 체크하시면은 not bad 하죠. 빠찡코 후반전에서는 CH랑 DCB랑 25토츠는 무조건 구성품 포함될 수밖에 없어. 왜 그러냐면 얘네가 제일 메인 시즌이니까. 이게 풀린 가격이 한 680조, 650조였어요. 근데 거기서 지금 100조 이상이 빠진 거야. 그러니까 형들한테 누누이 얘기하지만은 신규 시즌은요 초반에 거품이 되게 심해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DCB랑 CH를 살 거다 그러면 10월 2일 날 체크하면은 not bad 하죠. 그리고 25토츠 완전 대장금 카드는 원만한 시세방어 되지. 그리고 이사크는 어쩔 수가 없어. 이거는 얘기를 해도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얘기를 해도 의미가 없는 게 왜 그러냐면 우선은 리버풀로 이적을 했고 이게 그냥 웬만해서 버틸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게 대장 카드가 중요한 게 아니라 1000조 이상은 내가 형들한테 확답을 못해. 한 뭐 2000조 이상. 2000조 이상 이런 건 확답을 못 하겠는데 800조, 900조는요 풀립니다. 빠찡코에서 잘 풀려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만약에 살 거다? 지금보다는 2일날 체크가 정배긴 해요. 지금 보시면요, 굴리트 얘 떨어지고 있잖아요. 형들한테 이것도 팔으라고 얘기했었거든. 판매 추천하는 영상인데 지금 보시면 이때가 520조야. 근데 지금 굴리트가 470조까지 떨어졌어요. 왜? 곧 있으면 FSL 시즌 나오니까. 근데 FSL 굴리트가 1카 오버롤이 정확하게 몇으로 나올지를 몰라요. 근데 1카 오버롤이 뭐 114로 나오든 115로 나오든 116으로 나오든 우선은 나오면은 WB랑 CU는 영향을 받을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WB 같은 경우도 100조 이상 떨어졌고 CU 같은 경우도 30조 이상 떨어졌어. 그러면은 얘네들을 지금 패닉셀 구매가 정배예요. 얘네 같은 경우. FSL 시즌이 이제 나왔어. 근데 1카 오버롤 몇, 그리고 신규 특성 여부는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형들한테도 누누이 얘기했지만 굴리트는 시세 방어가 잘 됩니다. 그러니까 항상 패닉셀 구매가 정배예요.
형들 생각해봐. 이게 FSL 시즌 자체가 라부를 받는 거야. 그럼 코인이야. 처음에 예를 들어서 오버롤이 낮게 나오든 뭐가 나오든 거품은 낄 수밖에 없어요. 그럼 걔네가 비싸게 나오면은 기존의 굴리트도 다시 시세 반등될 가능성이 높아. 그래서 얘네 같은 경우 지금 패닉셀 왔었을 때 특히 WB 시즌은요, 구매하는 게 전 정배라고 생각해요. 패닉셀이 온 애들은 구매 체크하시면 not bad 하죠. 그래서 이 FSL이랑 겹치는 선수 카드 있잖아요. 지금 막 패닉셀이 왔다? 그럼 구매가 맞아요. 어차피 얘네 FSL이 초반에 거품 엄청나게 심하게 비싸게 풀릴 거라서 비싸게 풀리면은 어쩔 수 없이 기존에 패닉셀 왔던 애들은 다시 반등될 가능성이 난 높다고 생각해. 왜 그러냐면 얘가 굳이 지금 떨어질 이유가 없어. 형들 생각해봐. 얘가 비쌀 때는요, 이 1300조가 아니에요. 얘 비쌀 때 1400조 그냥 넘겼어요. 1400조까지 넘겼던 매물이 여기까지 떨어졌다는 거는 FSL 패닉셀인 거거든. 형들 생각해봐. 25토티 노미니 지금 풀리고 있나요? 안 풀리고 있잖아요. 근데 떨어졌어. 구매하면 되는 거야. DCB 때문에 직격탄을 맞는다고 해도 내가 봤었을 때 지금 이게 비교해보면 신규 특성 차이거든? 신규 특성 차이인데 DCB 지금 국가가 1500조잖아. 이 국가가 매물이 많이 풀리는 게 아니야. 빠찡코 때 풀리긴 풀려요. 근데 일시적이야. 요즘에 형들 피파 과금은요, payback하거나 full moon 이벤트 해야지 과금이 많이 쏠려. 그게 아니면 과금이 안 쏠린단 말이야. 그러면 일시적으로 풀리고 나서 얘가 다시 시세 회복하고 막 반등하고 이러잖아? 그러면 얘도요, 따라서 반등돼요. 그래서 만약 이거를 살 거라면은 지금 그냥 구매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 거야. 25토츠 금카는 지금 아마 마지막 구매 시기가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어차피 형들 신규 특성 달리고 1대장 애들은 웬만해서 시세 방어 되잖아. 그래서 얘네 같은 경우 솔직히 빠찡코가 나온다 그래도요, 막 많이 풀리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만약에 생대되면은 더욱더 시세 방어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가지고 이거 같은 경우도 빨리빨리 구매하시는 게 맞습니다. 10월 2일 날 지나고 나서 이제 25토츠는 슬슬 생대 날짜 나오기 때문에 그때 되면은 늦어. 구매하려고 하는 게 늦어. 그래서 25토츠 금가 구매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슬슬 준비하셔야 돼요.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 Oh, hold my beer for a minute. I'm about to quit my job, cash in for a ticket. I'm going on a trip and I don't plan to visit. I'm gonna stay there till I feel like I'm winning, oh. And this is just the beginning. I need a big change, help me feel like living. I need a big swing, home runs I'm hitting, and I'll never look back, moving on till I get it all. And we all got dreams, we all want things, but what you gonna do for it? How you gonna move for it? What you gonna be? And do you believe you can?